행복한 세상을 만드는 교회, 난산교회 송면규 목사입니다. 어저께 말씀으로 시작하는 축복의 하루를 통해서 새로운 프로그램 하나를 함께 소개했습니다. 이름하여 새롭게 생겨진 프로그램의 이름은 백문백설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온라인이라고 하는 세상 속에서 사실은 장소와 시간 개념이 많이 파괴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마음만 있으면 언제나 어디에서나 어딘가로 접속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이왕이면 하나님과 접속되면 좋겠고, 이왕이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과 동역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백문백설을 만들었습니다. 백방에서 어디서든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생에 대한 삶의 궁금증과 신앙의 고민들을 물어보는 시간, 나누어 보는 시간입니다. 백문입니다. 제가 지금 거주하고 있는 것이 백구면입니다. 김제시 백구면. 백구면에 있는 이 송목사가 함께 썰 이야기를 풀어드립니다. 인생에 누가 정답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오직 우리 예수님만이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는 내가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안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정답은 예수 그리스도시지만 그 정답을 찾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함께 고민하고 이야기를 나눌 필요가 있습니다. 백구면의 송목사와 함께 썰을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백문백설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삶을 나눌 때 우리의 삶은 더 풍성해지고, 또 함께 기도할 때 우리의 인생의 변화는 일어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참여의 방법은 말씀드렸듯이 제 카톡이나 문자로 함께 보내주시고, 또 이것을 함께 기도의 제목으로 삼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주신 사연이나 고민 중에 우리가 모두 함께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은 이 온라인을 통해서 보내주신 분의 동의를 얻어 함께 소개하고 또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 함께입니다. 함께 나누고 함께 성장하는 행복한 세상을 함께 만들어 가시기를 축복합니다.